사실 통증이 없이는 이 넓은 세상으로부터 나를 지키고 더 큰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며 내 몸의 건강을 유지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. 아프다는 것, 통증을 느끼고 있다는 것은 우리 몸을 보호하는 감각신경의 전달이 아주 건강하다는 것이기 때문에 축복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가 우리의 삶을 더 아름답게 즐기기 위해서는 먼저 이 불쾌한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것은 어떻게 해석하고 이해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되는 반응은 얼마든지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.